꽃게. 자, 감싸 감싸. 그렇지, 들어왔다. 어이구 어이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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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야, 나가지 마. 그렇지, 들어왔다. 또 한 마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에서 늘 뻘짓하는 복남입니다. 어, 제가 요즘 뻘짓으로 연패를 계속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회심의 카드로 제가 하나개해수욕장에 다시 왔습니다. 이 안에서 제가 저번에 뻘짓으로 그레를 가지고 백합을 잡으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꽃게가 나왔잖아. 그래서 그놈의 꽃게를 제가 오늘 확실하게 뻘짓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잡냐면 쪽대를 이용을 해서, 민물에서 쓰는 쪽대를 이용을 해서 바닥을 막 긁고 다니는 거야. 그러면 나오겠지. 자, 여러분들, 저는 시장표 꽃게, 이따만한 꽃게를 잡으러 바다로 갑니다. 자, 바다로 가시죠. 뻘짓은 나의 힘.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오늘 도와줄 해루구의 내가 중축이다. <laughs> 블랙팬서. 지금 민물족대를 가지고 바다로 지금 들어갑니다. 야, 진짜 기대가 되는 바다 하나개입니다. 뻘짓의 연패를 끊기 위해서 저 바다로 갑니다, 여러분들. 이 지금 완전 무장을 쫙 했어요. 보세요. 어, 장난 아니죠. 야, 진짜 노력하는 남자, 뻘짓하는 남자 복남입니다. 어게인 하나개. 오늘은 꼭 꽃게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어? 오, 소라. 와, 소라, 소라 한번 보여주세요. 야, 소라가 있다. 한, 야, 이거는 한 입도 아니고, 아이고, 딱 형 거만 하네.
살아자.
<laughs> 대박. 오늘만큼은 이 뻘짓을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물족대의 파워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개 꽃게 구멍이 있다고요? 꽃게 구멍이 있다고? 오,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신가요? 꽃게가 파고 나온 자리들 있잖아요. 그 자리들이 확인이 돼요. 밟으면 파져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걸 지금 느끼신 거예요.
밟은 데는
어, 이 밟은 자리가 지금 꽃게가 있던 자리?
꽃게가 있던 자리.
오, 쑥 들어가, 쑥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가 지금?
여기 와서 밟아보세요.
어, 한번 밟아볼까요? 봐봐, 잠깐만. 밟았을 때.
앞에.
오, 오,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신기하다. 지금 거기도 구멍이에요? 오, 이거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오, 야, 그게 꽃게 집, 숨어있는 집. 야, 진짜. 아, 나 진짜. 와, 형님, 오늘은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연패를 끊어주는 멋진 남자, 블랙팬서. 나는 블랙팬서, 블랙팬서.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야, 이러니까 바다를 안 올 수가 없다니까, 진짜로.
오게 될 수밖에 없어.
아, 진짜 이 물 안에서, 와, 이게 진짜, 와, 지금
이런 걸 누가 느껴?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반신욕 하고 있는 거잖아요. 찬물에. 아, <laughs> 해수욕, 해수욕.
바닷물에 관심이. 해수욕. 해수욕.
와, 진짜 엄지척. 뻘짓에 마리수는 필요 없습니다. 나에게는 뭐? 진정한 뻘짓. 족대로 잡을 수 있다 없다. 그걸 보고 싶은 거야. 이 기둥에 불빛을 넘어가면은 벌금 백만 원. 그죠?
그죠?
어? 뭐 한다? 저 뜬다. 과연? 야, 꽃게. <laughs> 야, 와, 와, 꽃게, 꽃게. 와, 대박이다, 대박. <laughs> 저거는 사라지래. <laughs> 대박. 꽃게는 육 점 사 센티미터 이하는 체장, 금지 체장이죠. 금지 체장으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저기 민물족대를 쓰셔야지 바다 쪽대를 쓰시면 어떡해요? <laughs> 저 오늘, 오늘 컨셉하고 안 맞잖아요. 자, 먼저 그러면은 바다 쪽대로 한 마리 잡아볼게요. 인정?
인정.
인정. 야, 꽃게 사시랭이가 아고 애기다 애기. 야, 애기 사이즈. 자, 사라져. 저 사이즈 과연?
아까보다 조금 크다. 아이고, 그래도 사시랭인데
<laughs> 나, 나 기대했는데, 와, 정말, 어, 야, 진짜 저것도, 야, 정말 너무하네. 사라져, 사라져. 절대 안 논다고.
노라고.
어, 갔다. 아, 진짜 여기 있다 그래갖고 되게 기대했는데 진짜 작은 거 잡았어, 작은 거. 자, 하지만 작아서 놔줍니다. 멋진 남자, 멋진 블랙팬서, 오, 블랙, 음. <laughs> 점점 어두워지면서 이 파란 빛이 돌면서 너무 이뻐요 지금. 와, 최고다. 꽃게, 저 꽃게다. 저 사이즈. 야, 이번에 기대되는, 야, 조금씩 더 커지고 있어. 야, 점점 커지고 있어. 야, 방생 사이즈긴 하지만 꽃게가 올라와. 야, 신기합니다. 와, 점점 커지는 사이즈 꽃게. 또 바로 자가. 자가도 좋다. 와, 야, 점점 커진다. 와, 신기해, 신기해. 와, 신기해, 신기해. 야, 신기해. 어, 갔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와, 점점 사이즈가 커져. 또, 야, 야, 훌치기. 와, 와, 야, 꽃게.
하나, 하나는 되겠다.
우와, 사이즈 괜찮다. 야, 하나 괜찮다.
어, 하나는 괜찮다.
와, 야, 야, 사이즈 좋다. 우와, 대박. 얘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넘는 거예요? 안 넘는 거야?
넘죠? 넘을 것 같은데요?
넘을 것 같아요?
네.
어, 이따가 보고 아니면 방생하면 되잖아요.
그쵸?
오, 됐어. 야, 이거 인정, 인정. 저기 근데 걔는 언제 보내주실 거예요? 어, 안 가고 계속 붙어있네? 드디어 꽃게의 천국에 지금 온 것 같아. 꽃게 포인트에 온 것 같아. 자, 과연? 오? 어? 요, 사이즈 괜찮다. 우와, 좋다. 요, 인정, 인정. 대박. 자, 물렸다, 물렸다, 물렸다. <laughs> 자, 물렸다. 제대로 물렸다. 물렸어. 야, 근데 세게 물었다. 안 아파, 형님?
아, 고무라.
아, 고무라서?
그렇게 아프지.
어.
새끼라서.
아, 진짜 시장표한테 한번 제대로 물려야 되는데. <laughs> 자, 과연 사이즈 이거는? 자, 훌치기!
어, 된다.
오, 사이즈 괜찮다. 오, 인정 인정. 와, 대박. 사이즈 크다. 괜찮다. 야, 그렇지. 훌치기 제대로 됐다. 야, 사이즈 괜찮다. 나쁘지 않다. 어, 사이즈 보소. 사이즈 보소. 엄지척 엄지척. 아, 민물족대보다 바다족대가 훨 낫네. 와, 인정 인정. <laughs> 이거 지금 빼는 게 더 힘든 거지 지금. 나이스! 뭐야, 또 뭔가를 뭔가 잡나봐. 저 사이즈?
뭐야, 이 골뱅이.
골뱅, <laughs> 골뱅이를 또 사시랭이들 나가지도 못하고 <laughs> 나가라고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 쟤네들은. <laughs> 사이즈 큰 거? 진짜로?
사이즈 좀
사이즈 되는 거? 진짜로?
좀 되는 것 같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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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과연 시장표 사이즈? 자, 떴다 떴다.
짱풀은 아니고.
아, 살짝 그나마 큰 거지 시장표는 아닙니다. 뭐야 뭐야 뭐야, 잠깐 잠깐, 이거 뭐야? 형 형 앞에서 떠야 돼요? 앞에서 앞에서. 좋아, 뜬다. 떴다. 장대다 장대. 떴다. 장대다 장대. 와, 대박. 이거 만지면 위험해요. 장대 장대. 와, 대박. 야, <laughs> 물고기를 떴어. 아니, 대물을 뜨라니까 물고기를 떠버렸어. 야, 저거 장대 아니야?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장대다 장대. 이거 봐, 장대잖아. 이거 이거 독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위에가 위에 저거 찔리면 진짜 오래 간다 그랬어요.
어디가? 아, 저 가시.
예, 가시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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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우, 야, 가만히 있어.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잘못, 잘못, 잘못했어, 잘못, 잘못했어. 잘못했어. 놔줄게, 놔줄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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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물고기. <laughs> 시장표 꽃게가 아니라 물고기를 획득하는. 야, 나는 블랙팬서, 블랙팬서 대박. 점점 더 멀어져 간다. <laughs> 컨텐츠하고 다르게 가는 지금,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이상한 데로 가죠. 시장표 사이즈는 물고기 대신하고요. 이제 쪽대로 긁어보시죠. 여기 있다, 앞에 있다. 사이즈 크다. 대박. 들어가? 진짜로? 잡았다. 잡았다. 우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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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이즈 괜찮아요? 진짜로? 오, 사이즈 나쁘지 않다. 그죠?
응.
야, 사이즈 괜찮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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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야, 저 가능하네. <laughs> 이게 뭔 짓이냐? 이게 뭔 짓이야? 아, 진짜 안 해보셨구나. 와, 누가 이걸 바다에서 해보겠어.
얘 때문에.
아, 대박. 와, 놓쳤어, 놓쳤어.
아니야, 잡았어.
아, 있어요? 어디? 야, 꽃게가. <laughs> 대박. 들어가는 있어, 들어가는 있어. 대박. 이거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맞는 거야, 이거? 어? 뭐가 있다고 지금?
뭐, 뭐가 있나 봐요. 일단 해볼게요.
봐봐.
아, 없네요. 그럴까?
꽃게야. 꽃게.
꽃게, 꽃게. 자, 감싸, 감싸. 그렇지, 들어왔다. 어이구, 어이구, 나가, 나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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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다. 아니야, 나가지 마. 그렇지, 들어왔다. 또 한 마리. 야, 오, 대박이야. 자, 이거는 방생할게요. 자, 아, 근데 정말 안타까운 게 사시랭이만 있어서 좀 안타까운데, 자, 여기도 꽃게. 자, 올라와. 저 올라온다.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어. 자, 야, 이거 봐. 이거 봐요. <laughs> 꽃게 잡힌다. 이거 봐.
야, 작다. 애기네. 완전 애기네.
<laughs> 이런 거는 방생.
방생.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 마리. 한 마리. 그렇지. 그렇지. 올라왔어. 한 마리 잡았고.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꽃게가 도망간다. 자, 도망 못 가게. 그렇지. 한 마리 건졌고. 좋아요. 자, 한 마리 또. 야, 한 마리 추가요. 어우, 대박. 이 사이즈 괜찮은 거 아니야? 형님. 자, 사이즈 작, 작나요? 자, 사이즈 작아요?
어, 좀 괜찮은데요?
에이, 작다, 작다, 작다.
근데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사이즈. 에이, 대박. 여기도. 아, 근데 다 사시랭이밖에 없어. 잡히긴 잡힌다? 봐봐. 들어왔어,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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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와. 꽃게가 이 다 지금 방생 사이즈긴 한데, 그죠? 또 들어왔지, 또 들어왔지, 또 들어왔지?
와, 방생 사이즈. 야, 방생 사이즈.
야, 최고다. 야, 근데 이게 어쨌든 잡히긴 잡힌다는 소리네요?
그죠? 야.
와, 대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또. 숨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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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자, 숨, 숨은 애들. 자, 어, 도망갔어. 어디 갔어? 오늘도 이렇게 망치는 건가? <laughs> 나의 컨텐츠, 뻘짓 컨텐츠. 민물족대 써보신 결과는 어떻습니까?
아, 재밌긴 한데요. 힘드네요, 이거.
<laughs> 이거 근데 잡히긴 잡히네요, 그죠?
네.
근데 확실히 바다 쪽대보다는 안 된다는 거.
안 된다.
예, 오늘도 실패입니다.
실패.
와, 진짜 안타깝게 어, 민물족대하고 바다 쪽대를 다 써봤는데요. 결과는 아, 진짜 처참합니다. 어, 육 점 사 센티미터 이하는 다 방생을 했고요. 어, 딱 한 마리 가져가는 게 장대 한 마리 가져갑니다. <laughs> 연패 탈출을 위해서 꼭 다음에 도전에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다음 뻘짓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갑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뵙겠습니다.